오사카의 대표적인 추천 맛집을 소개합니다. 타코야키. 쫄깃쫄깃한 반죽에 문어와 파가 듬뿍 들어있다. 겉은 바삭하게 구워지고 속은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이다. 소스나 마요네즈, 파래를 뿌려 먹으면 더욱 진한 맛을 즐길 수 있다. 오코노미야키. 양배추, 돼지고기, 해산물 등의 재료를 반죽으로 싸서 철판에 구워낸다. 반죽의 쫄깃쫄깃한 식감과 재료의 식감이 절묘하고 소스나 마요네즈, 파래를 뿌려 먹으면 매콤달콤한 맛이 더해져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다. 꼬치구이. 고기, 채소, 해산물 등의 재료를 꼬치에 꽂아 튀긴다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식감이 특징이며 소스나 소금 등의 양념을 곁들여 먹는다. 다양한 종류의 꼬치튀김이 있어 한 번에 여러 가지를 즐길 수 있는 것도 매력적이다. 스키야키. 오사카의 스키야키는 특히 마블링이 좋은 와규를 사용한다. 마블링 고기는 지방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어 부드럽고 육즙이 풍부한 것이 특징이다. 고급 와규를 사용해 풍미가 풍부하고 고급스러운 스키야키를 즐길 수 있다. 튀김. 오사카의 튀김옷은 바삭바삭한 식감이 특징이다. 얇은 튀김옷으로 튀겨져 바삭한 식감을 즐길 수 있다. 반죽과 재료의 균형이 절묘하고 반죽이 너무 튀지 않고 재료의 맛을 돋보이게 한다. 우동. 오사카의 우동은 일반적으로 굵은 면이 특징이다. 굵은 면은 쫄깃쫄깃하고 먹음직스럽다. 씹는 맛이 좋고 국물이나 육수와도 잘 어울린다. 다양한 종류의 우동을 즐길 수 있다. 초밥. 오사카는 바다와 가까운 위치에 있어 신선한 해산물을 취급할 수 있다. 오사카의 초밥집에서는 시장에서 구입한 신선한 재료가 제공된다. 생선의 신선도와 품질에 신경을 써서 재료의 맛을 살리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. 닭꼬치구이. 오사카의 야키토리는 숯불로 천천히 구워진다. 숯불 직화로 구우면 닭고기 표면은 바삭하게 구워지면서도 속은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느낄 수 있다. 이 구이 방식에 따라 고소한 풍미와 깊은 맛이 만들어진다. 돈가스. 오사카의 돈가스는 일반적으로 고기의 두께가 두껍다. 돼지고기를 사용하여 튀김옷과 함께 천천히 튀기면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육즙이 풍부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느낄 수 있다. 라면. 오사카의 라멘은 일반적으로 진한 맛이 특징이다. 돼지뼈와 닭뼈를 베이스로 한 진한 국물과 진한 간장 양념이 사용된다. 진한 맛은 진하고 깊은 감칠맛을 즐길 수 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